짜잔! 이러면 들릴걸요? 들리나요? 아마도 들리지 않을까? 지하지하 반갑습니다. 아, 제가 이거 뚜따 한다고 이거 커미션 하면서 계속 짬내가지고 해가지고 굉장히 예 힘들었습니다. 사실 뚜따 커미션까지 맡길 돈이 없어서 그냥 제가 알아서 한 건데 어떻게 잘 되었네요. 괜찮게 잘 된 것 같죠? 더 많은 기- 방송을 기대한다고 했지만 이 시간에 키는 건 반칙이 아니냐고요? 아, 근데 어떡해요. 솔직히 빨리 보여주고 싶은 걸 어떡해. 아바타 만든 거, 그죠? <laughs> 이거 만든 건 사실 조금 됐는데 며칠 됐, 그 며칠이 몇 시간 됐는데 이거 눈 깜빡이는 거 설정하는 거를 내가 잊어버려가지고 몰라가지고 그거 튜토리얼 보고 연습한다고 조금 늦었습니다. 괜찮죠? 그래도 이 정도면. 음, 와르쿠나이 나쁘지 않네요. 그 표정이랑 이런 거 다 세팅했거든요. 이런 거. <laughs> 이런 거나. 광고 열받는다고요? 치지직은 프리미엄 없나고요? 치지직 프리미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치지직이 그거 바-, 장사한대잖아. 그걸로. 짜잔, 웃는 거. 치지직 이제 그거 광고 때린 다음에 그거 가지고 장사해 먹는데요. 표정 되게 많이 갖고 왔어요. 이런 거 약간 바보 표정. 우는 거 봐. 에이, 콧물까지 있음. <laughs> 그리고 프리렌 표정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 꽝. 엠엠디 같은 데서는 안 깨질 텐데 실시간으로 방송하니까 이게 깨지네. 호호호. 그러니까 표정을 안 짓고 있을 때는 조금이라도 내가 표정을 짓는다고 인식하는 순간 이 녀석 표정이 깨져버려. 하지만 나쁘지 않네요. 또 아, 피곤하다. 또 방송 켜가지고 아바타 얘기만 하는 것도 뭐하니까 그, 그거 얘기해드릴게요. 이제 뭐시기니. 사진으로 봤을 땐 펑키한 느낌이었는데 움직이는 거 보니까 취준 반쯤 포기한 글러먹은 사람 같다고요? <laughs> 근데 약간 그런 느낌 드는 것도 마음에 드네요. 이제 최근에 있었던 얘기를 좀 해드리면 제가 헬스장에 다니잖아요. 헬스장에 다니는데 사실은 며칠간 헬스를 못 나갔어요. 왜냐면 일이 바빠도 헬스는 반드시 갔는데 어, 최근에 조금 아, 얘기하는 것도 그런 일 있나요, 여러분도? 약간 얘기하는 것도 약간 상처되는 스스로의 그런 뭐랄까 뭔가 털어놓는 것조차 조금 약간 음 이렇게 망설여지는 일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 그런 일이 최근에 저에게 있었는데요. 별거 아닌 일일 수도 있어요. 근데 헬스장에서 이제 운동을 제가 여러분이 그 배경을 아셔야 되는데 운동을 제가 사실은 이십 년 이상을 거의 안 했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몸이 완전 비엔나 소세지였던 거야. 근데 이제 겨우 관장님께 배워가지고요. 조금씩 이제 헬스장에서 운동하면서 좀 자신감도 붙이고 재미도 붙이고 잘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은 조금 일이 바빠가지고 늦게 갔어. 늦게 갔는데 이제 내가 운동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한 삼십 분 이상 나를 계속 이렇게 자세를 지적을 하면서 있잖아. 자기 거 한 세트 빨리 하고 와서 계속 내 거 막 가르쳐준다는 명목하에 이게 틀렸네 저게 틀렸네 지적을 막 하는 거야. 아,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기가 너무 죽은 거예요. 그래서 그 약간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다 있는 곳이잖아. 제가 그런 거에 되게 약해요. 다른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나한테 뭐라 하는 거에 되게 약, 되게 약해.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도 꽤 많은 시간이야. 오후면 이제 학생들도 퇴, 그 학교 끝나고 오고 직장인들 빼고는 사실상 좀 여유가 생기니까 오는 시간이거든. 네 시면은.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도 그렇게 많고 어린 사람도 있는데 그 앞에서 그렇게 계속 꾸지람만 당하니까 너무 창피한 거야. 그래서 유산소도 한 십 분 하고 너무 창피해서 나왔어요. 그 나오는 그 길에 그분이 나한테서 떨어진 이유가 있잖아. 그게 또 내, 내가 알 만큼 알아서가 아니고 본인이 운동 시간이 끝나서 간 거야. 그러니까 내 운동 시간을 그렇게 다 이렇게 침범을 했고 본인은 끝나서 휙 간 거야. 그러다가 이제 그 사람이 탈의실에서 씻고 헬스장에서 나랑 마주쳤는데 나한테 또 말을 거는 거야. 오늘은 유산소 왜 안 했냐는 거야. 아, 했, 하고 싶었는데 자신감이 다 떨어져가지고 시무룩해졌는데 어떻게 해요. 창피해서. 그러니까 다 남들이 그렇게 나에게 관심이 없다는 걸 알아도 그 상황에는 남들이 약간 자세 하나 똑바로 못 잡는 헬린이 약간 이런 식으로 볼 걸 생각하니까 너무 창피한 거야. 그래서 유산소도 못했어. 그래서 엘베에서 아무튼 유산소 그래서 어, 뭐 십 분 했는데 이러고 오늘 일정이 있었어요 이러고 구랄 깠어. 일정 없었어요. 근데 나보고 막 제가 솔직히 조금 통통한 편이에요. 남들이 보기에는 뭐 통통 이상일 수도 있겠다. 아 근데 통통 정도인데 그렇게 안 쪄 보여. 아무튼 아 몰라 왜 이렇게 아 내가 왜 이런 걸 고민해야 돼. 아무튼 통통한 체형이에요. 살집 있어요. 근데 그거를 보고 약간 살 빼려면 유산소 시간을 더 늘려라 이러고 나보고 뭐라 하는 거야. 아니 사실 살 뺄 생각은 그닥 없고, 그러니까 살은 건강 목적으로 뺄 생각이 있는 거고, 사실은 근육 늘리는 게 문제란 말이야. 이제 쉽게 조금만 있어도 자세 틀어지고 밖에 안 나가니까 몸 안 좋아지고 그런 것 때문에 운동 다니는 건데 내가 살 빼려고 다닌다고 맘대로 생각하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더 상처받는 거야. 안 그래도 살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데. 아니요, 그냥 동네 아저씨예요. 그래가지고 집에 왔는데 눈물까지는 안 나는데 약간 글썽글썽한 거야. 그러고 이제 운동 기구를 이제 다음에 또 잡아야 되잖아. 자신이 없는 거야. 내가 하는 건 또 다 틀렸을까 봐. 분명히 관장님한테 배운 거고 이제 무게 중량 맞춰야 돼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약간씩 자세 틀어지는 거 나도 인식하면서 최대한 고치려고 한단 말이에요. 속도도 그리고 관장님이 알려주신 속도대로 하는 거고. 근데 나보고 막 그렇게 하니까 다음에 기구에 앉을 자신이 없는 거야. 그냥 헬스장에선 결, 남한테 인식되고 싶지 않았어. 근데 이렇게 당하니까는 약간 눈물이 핑 돌더라고. 그래서 엄마가 이제 엄마랑 이제 저희 가족들이 다 같이 그 헬스장에 다녀요. 동네 앞에 헬스장이어가지고. 그래서 엄마한테 얘기를 했더니 아 혹시 그 아저씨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뭐야 알아? 이랬더니 아 그 아저씨 엄마랑 이모랑 가서 운동할 때도 계속 뭐라고 해.
요즘엔 귀찮아서 이모는 이어폰 끼고 엄마는 마음이 약해서 그냥 하고 있, 그냥 들어주고 있어. 그냥 한 귀로 흘리지 이러는 거야. 그러고서 충격적인 게 그 아저씨가 이제 우리 헬스장에 체대 나온 학생이 다니나 봐요. 체대 학생이. 근데 그 체대 학생한테도 지적을 했다는 거야. 그래서 그것 때문에 민원을 넣은 사람들이 꽤 많대. 그 아저씨 때문에. 근데 그 아저씨가 그리고 또 이제 관장님이랑 어머니가 얘기를 해보시니까 그 아저씨가 이제 이 일을 이제 일정한 시간에 갔다 오는 게 아니라서 언제 나올지 모른다는 거야, 헬스장에. 그러니까 또 마주칠 수도 있다고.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 헬스장에 너무 가기 싫은 거야. 그냥 그 거기서 마주치기 싫은 거를 넘어서, 아니 근데 그 사람이 안 가르쳐 주려고 한다고 해도 이 다음에는 있잖아. 날 계속 볼 거잖아. 아니면 보지 않더라도 그냥 그 사람이랑 있는 게 싫어. 그러니까 헬스장에 누가 나 알게 된 게 너무 싫어. 왠지 모르겠어. 너무 무섭고 다음에 기구에 앉아야 될 건데 그 기구에 앉을 때 도무지 약간 팔을 움직일 자신이 나지 않아. 저님도 헬스장 바꾸거나 이어폰 끼고 생각하죠. 똥 무서워서 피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잠깐 용기가 필요해서 이제 주말까지 조금 쉬고요. 금, 금요일엔 갈 수도. 아무튼 가더라도 빨리 가려고요. 빨리 가면은 그분이랑 살면서 마주친 적이 없는 거 보니까, 살면서 <laughs> 헬스장 가면서 마주친 적이 없는 거 보니까 오후 한 시 내지는 두 시에 가면은 안 마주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때 가려고요. 최대한. 마주치면은 내가 또 자신감이 너무 떨어져서 힘들 것 같아. 아, 근데 지금 그냥 멘탈의 문제 같아요. 운동이라는 건 내가 자신이 없는 분야잖아. 그러니까 내가 자신이 있는 분야 있죠. 예를 들어서 그림이라든가 노래라든가 이런 거 훈수를 당하면은 야, 네가 뭔데? 뭐 알아? 저도 학원 다녔어요. 죄송한데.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잖아. 근데 운동은 누가 봐도 못해. 그리고 이십 년 이상을 운동에 소질이 없지 않는데 그냥 가족 내력 때문에 사람들이 너는 운동 못할 거야 이러고 가스라이팅을 그냥 주변인들이 전부 다 해왔어. 그럼 당연히 자신이 없지. 근데 그 상황에서 한 삼십 분 넘게 계속 이걸 이러면 안 된다. 등을 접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이 소리 들으면 얼마나 힘들어. 그거에 대한 마음을 다시 잡아야 되는데 아, 너무 힘든 것 같아. 아, 그래도 운동은 좋은 것 같아요. 운동하니까 뱃살도 들어가고 그냥 전체적으로 조금 빠져 보여. 근육도 생기고 해서 어깨도 옛날보다 작업할 때 덜 아프고요. 자세를 계속 운동하면서 펴주니까. 아, 또 너무 억울하다고 내가 속사포로 랩을 해버렸네. <laughs> 크크크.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트위치 구독비 메꿀 겸 약속 위로드립니다. 아, 택시분님 만원.
트위치 구독비 메꿀 겸 약소한 위로를 드립니다.
아우, 만원. 아우, 감사합니다. 만원 후원. 아, 이거 만원까지 받을 그런 얘기였나? 아, 사실 위로는 내가 받은 건데 만원까지 받았네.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위로도 받았으니까 열심히 다시 마음 다 잡으면 다시 해볼게요. 요즘에 방송 안 오는 동안에 사실은 조금 힘든 상황이 많았어요. 이제 제가 유료 의뢰를 사실상 생활비를 버는 겸으로 진행을 했는데 유료 의뢰를 접수를 이제 그만하려고 해요. 우는 거 아님? 목소리 그냥 떨리는 거 새벽이라서 그 이제 유료 의뢰를 하면서 제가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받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노동력에 비해서 너무 힘이 들고 이제 부담감이랑 또 그런 거 여, 여러 가지 심리적 이유 때문에 공황장애가 다시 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아까도 조금 왔어요. 유료 의뢰가 아직은 접수 기존에 받아놨던 것들이 있어서 아까도 조금 공황이 왔고, 그래서 이제 유료 의뢰를 안 받고 이제 외부에서, 그리고 운동을 하니까 사람이 긍정적으로 변하더라고요. 옛날에는 사실 커미션으로 일을 하는 게 시간을 벌겠다 이런 생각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 집에서 일하는 게 편하니까. 근데 이제는 밖에서 일해보고 싶어졌어. 그래서 이제 어딘지는 얘기를 안 해주겠지만 뭐 알바까지는 아니고 단기 알바 같은 거? 근데 그런 거를 조금 나가보려고 해요. 너무 육체적으로 무리가 크지 않은 거예요. 뭔가 나도 극복을 하고 있는 것 같죠? 많은 것에 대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열심히. 이제 여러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노래로만 자랑스러운 사람이 아니라 그냥 사람 자체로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도 있고 효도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여러모로. 그래서 변하고 있어요. 저는 천천히 좋은 방향으로. 옛날에 방송 키고 질질 짜던 거에 비하면 훨씬 낫지 않나? <laughs> 그래도 우는 건 여전해요. 프리렌 보고 계속 울었거든요. 프리렌 애니 다 보고 이제 시끌별 애니 밀렸던 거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다. 재밌고, 그리고 이렇게 뚜따도 공부했잖아요. 뚜따 공부했으니까 본에 대한 이해나 이런 것도 있으니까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오리지널 모델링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기술을 점점 늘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다. 와. 자꾸 좋은 얘기만. 그러니까 잘 살고 있다 이런 얘기만.
에휴, 또 여러분한테 어? 보자마자 신나가지고 무슨 유치원생같이 떠들었네. <laughs> 무슨 그 유치원 갔다 와서 엄마 나 이런 거 있었어 하고 얘기하는 유치원생같이 막 떠들었어. 하... 그게 뱅하는 사람들이 하는 일이긴 합니다. 썰풀기. 맞아 맞아. 방, 방송하는 사람들이 다 이런 거지 뭐. 아, 이제 쓰리디 준비됐으니까요. 다음 방송에는 밀어놨던 그 아마겟돈의 광차 하고요. 그 이제 우리 토모다치들 모아서 리썰도 같이 할게요. 리썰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리썰하는 거 좋아하는데 너무 무서워요. 리썰이랑요, 그 성격 테스트 있거든요. 아실 텐데 인방 보셨으면 그 성격 테스트로 하는 뭐 알피지 이런 거 있잖아. 그거 그 용한 씨가 사줬어요, 저. 그래서 그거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너무 재밌겠죠? 와! <laughs> 사실 진짜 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그냥 여러분 보면 기분이 좋아. 여러분 보면 기분이 좋고 그런 거지. 여러분 보면 기분이 좋은 거. 그냥 그게 다지 뭐. 사람, 사람을 좋아하니까. 그리고 간만에 쓰리디 있으니까 이렇게 막 머리 흔들, 흔들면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좋다. 머리 흔들면 나의 감정이 전해져. 뿌듯하다. 뿌듯해. 히히. 배경 그리고 아무거나 주워와서 쓴 건데 잘 어울리네요. 이쁘네. 사이버펑크 느낌. 하... 오늘은 일단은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여줬으니까 여러분도 주무셔야 되니까요. 일단은 호다닥 돌아가보고 음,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방송 아무거나 준비해서 좀 길게 하고 갈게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후원해주신 픽시브님 다시 한번 감사하고 어, 또 이게 간만에 하려니까 조금 부끄럽네. 여러분 사랑해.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바이바이. <laughs> 제발. 뿅.